뭐 두 번째 남자였고, 그래서 우리 엄마는 지금에 있는 뭐 남편은 아빠가 두 번째 남자였어.
천사시네요.
어, 그렇지. 뭐 우리 엄마는 항상 불쌍하게 사는 사람들 잘 못 지나쳐. 그냥 오지랖도 넓고 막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많나 봐. 그냥 어쩔 땐 진짜 저렇게까지 착할 필요가 있나. 자기 자신도 힘든데. 그냥 그런 모습 보면 조금 속상하고 좀 나도 좀 그런 것 같아. 그렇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냥 좀 마음이 좀 찡하고 그래. 어, 뭐 걱정하기 싫은데 그냥 계속 걱정하게 돼.
그럼 오빠는 누가 말이라도 걸면 더 좋아하는 거예요? 바람둥이 좀 나쁜데.
그런가 봐. 그래서 그냥 누가 착각이라도 하면 좋아하는 거 같고. 그리고 나는 이제서야 알겠는데 누나가 아빠 딸이라는 거를 알았지만 어렸을 땐 잘 몰랐어. 그래서 그냥 항상 왠지 모르게 못 살아서 그런가? 사랑 못 받고 막 못 살게 살아서 그래서 나를 좀 굉장히 예의 있고 매너 있고 막 좀 눈치 좀 있고 약간 잘 살라는 듯 그렇게 막 좀 그렇게 가르쳤던 것 같아. 그리고 더 뭔가 항상 불편했고 그냥 내 자신이 굉장히 애완견 같다고 해야 되나? 뭔가 계속 뭔가를 잘 해줘야 뭔가 나한테 상이 오고 좀 귀여움을 좀 받긴 했지만 뭔가 내 누나가 아닌 느낌이었어. 그냥 왜 저렇지 하는데 그냥 사실은 그냥 내 누나여서 그냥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것 같아. 그리고 오히려 집에 있는 누나보다는 다른 누나들이 더 항상 부러워했고 더 이뻐해주고 잘해주고 멋있다고 하고 그냥 자주 적극적으로 해줬던 것 같아. 그래서 뭔가 집에 있는 누나가 좀 불편했어. 가족인데도 불구하고.